예.
실시간. 잠시만. 자, 야산 탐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아, 제가 휴대폰 드립니다.
아, 예. 예.
자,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네, 눈, 귀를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어디, 어디, 일로요.
아, 여기, 일로, 여기, 일로 갑시다.
어, 야, 여러분들 귀 막지 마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귀 막지 마십시오.
아, 시청자 있어요, 지금?
네?
시청, 시청자 있어요?
아니요, 아직 없어요. 아이씨. 야, 야, 아, 여기 소리, 어, 본 사람 있어요, 한 명.
자, 예, 좀 올리세요.
야, 아, 아,
예, 좀 올리세요. 요,
아,
와, 진짜 개 무섭네.
와씨, 아, 야, 아무도 없어?
뭐. 야, 소리, 소리, 소리 지르지 마시고. 소리 지르지 마시고. 자, 이, 이쪽 길은 좀 안 될 것 같고.
아, 비춰주세요.
일로만 가봅시다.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씨. 아, 천천히, 천천히. 침착해, 침착해.
야. 어, 나갔네? 님 때문에 나갔잖아요.
에이씨.
소리 지르지 마세요, 막. 이런 식으로.
응.
사람 나가버리니까. 아, 가지마. 아, 잡지 마.
너무 쉬운데, 딴 데 가자. 저쪽이.
아, 여기 한번 보자.
아, 예. 아, 여기다.
여기 별거 없는 것 같고요.
네.
위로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네. 자, 위에 왔고요, 저기. 일단 계속 또 올라가서 산을 좀 깊숙이 한번 들어가 볼 예정인데요. 예. 아, 저, 저도 솔직히 뭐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존나 무섭고. 네, 상당히 무서운데 좀 채팅 부탁드립니다. 와주신 분들 있으시다면 채팅 한 번쯤 쳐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합시다. 여기가 깊숙하네.
아, 좀 무서워요, 뭔가. 이게 뭐 막아놓은 게 뭐지?
산불 조심. 여기 시청자 있나 보지.
시청자가 없어요.
응.
아, 지금 나갔어요.
어.
이쪽으로 가보죠.
네, 그 불빛이 있긴 한데. 어, 님 뒤에 보세요.
좀 무서워요, 근데.
미친 거 아니야? 우리 여기 왔다고?
아, 괜찮아. 아직 시청자 아무도 없어. 빨리 갑시다.
오늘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오는 거 어때?
아, 좀 더 가봐요. 조금만 더 가봐요.
오늘은 여기까지.
아, 네.
어때요?
아, 네.
아, 님은, 님은 어떤데? 좀 더, 더 가면 좋을 것 같아?
아, 저, 네.
아, 가봅시다.
우리는 남자다. 제발. 아, 덤벼봐. 덤, 덤벼봐. 어, 새끼야!
하지 마세요. 그런 식으로.
나 지금 너무 들떴어, 저. 재미.
그러면 여기까지 어때요? 지금 여기.
아, 네.
그냥 여기.
님이 딱 멈춰나면 저 멈출게요.
아, 님이 가고, 님이 결정하세요.
일단 계속 가보죠.
너무 깊숙한 거 아니에요, 지금? 아, 너무 깊- 깊숙한데? 여기까지는 상상을 못 했는데.
상상 못한 길을 어차피 우리는 가는 거죠.
아, 여기까지만. 어때요?
조금만 더 가봐요.
아, 잠깐만. 아, 또 무서운데. 진짜 이거 너무 왔어요.
진짜 무섭긴 하네.
갑시다, 그냥.
네, 들어갈까요?
가는 길 더 조심해야 된다, 진짜. 아, 빨리 스트리밍 해야 돼. 앞에 가서.
어. 아, 너무 뛰지 말아요. 아이고, 너무 거봐. 뛰지 말고, 진짜.
아니. 그냥 조깅, 조깅.
바, 바닥을 보면서 뛰어요.
아, 빨리 오세요.
아, 지금 나가는 길이 좀 위험해요.
벌써 힘든 거 아니죠?
네. 그렇게 존나 힘들진 않은데.
뭐 이제 거의 다 나왔네.
예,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아, 아, 아,
이거 저기, 저기 왔던 길. 별로 안 무섭네요, 근데 가보니까.
아, 다음에는 말이 달라질 거예요. 다음엔 더 무서운 데로 가봅시다. 진짜.
그냥 저, 여기 이 정도는 별거 아니에요, 근데.
네, 맞아요. 별거 아닙니다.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
플래시 끄면 무섭지.
네, 플래시 끄면 무섭죠.
네.
어디 시청자들 본 사람 한, 한 명도 없나?
학교입니다, 여기.
그죠, 이제. 아,
예. 이쪽 학교.
아,
학교 인근이고, 예, 학교 뒷산입니다, 여기. 뒷산이 이렇게 무서워요, 여기.
음,
자, 이제 내려가는 길. 어, 처음 있는데 뭐. 막상 갔다 오니 진짜 별거 없네, 별거 없네, 진짜. 자, 내리막길 왔고요. 자, 저희는 이렇게만 스트리밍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네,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잘라.